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더 미라클 의원의 대표원장 김현정입니다.
저도 더 미라클의원의 부원장 이화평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원장님.
네.
오늘은 올바른 세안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객님들을 레이저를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 가끔 클렌징이 잘 되지 않은 채로 레이저 시술을 받으시는 고객님들이 계세요. 그랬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놀라시지 마세요. 레이저로 인해서 화상을 입으시는 경우도 있고요. 화장품이 타는 냄새가 굉장히 심하게 나기도 하고 레이저가 원하는 피부층에 제대로 투과되지 않는 그런 원치 않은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고객님들께 항상 클렌징에 신경 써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클렌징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인지 오늘 이 시간을 빌려 올바른 세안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안을 하는 목적은 피부의 장벽은 유지한 채로 피부에 있는 노폐물만 제거하는 것이 올바른 세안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네.
만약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노폐물 혹은 화장품이 피부에 남아 있어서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되며 모공을 넓히고 노화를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원인이 되기 때문에 올바른 클렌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올바른 세안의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실까요?
네, 좋아요. <laughs>
<laughs> 첫 번째, 손을 깨끗하게 씻는다입니다. 원장님, 세안을 하는데 손을 왜 깨끗이 씻어야 할까요?
제 짧은 의학 지식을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손에 왠지 세균이 많고 그 다음에 손에 뭔가 많이 묻어 있어요. 이물질들이. 그런 것들을 제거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얼굴을 깨끗하게 세안하는 데 도움이 되라고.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너무 정확한 정답인가요?
너무 정확합니다.
아, 네.
정답! <laughs> 원장님이 잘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세안하기 전까지 손으로 핸드폰도 많이 만지고 여러 가지 도구들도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음,
그뿐만 아니라 손에는 많은 세균과 곰팡이들이 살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 손을 이용해서 세안을 하실 거기 때문에 가장 먼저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손을 씻으실 때는 단순히 거품을 내서 물로 헹구시지 마시고 손톱 사이사이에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요새 보면은 이렇게 기계 같은 걸로 디바이스로 이렇게 세안하는 게 있던데 그런 건 혹시 세안할 때 도움이 되던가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클렌징을 하다 보면 모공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노폐물까지 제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그리고 장기간 빈번하게 사용하셨을 경우에는 건강한 피부도 민감하게 만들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디바이스 사이사이에 각질이 끼어 있을 수 있는데요.
음,
이 각질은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먹잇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바이스를 피치 못하게 꼭 사용하실 분들은 자주 사용하시지 마시고 디바이스를 깨끗하게 소독하신 후에 햇빛에 바짝 말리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뭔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미지근한 물로 세안한다. 원장님은 세안하실 때 어떤 물로 세안을 하시죠?
전 차가운 물을 좋아해요.
차가운 물로 세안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차가운 느낌, 시원한 느낌이 좋아요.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
네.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차가운 물로 세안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공을 수축시키기 위해서 미온수를 쓰시다가 마무리할 때는 차가운 물을 사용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차가운 물을 사용하셨을 때 얼굴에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피부를 더 붉게 만들기도 하고요. 예민하신 분들은 더 예민하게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반드시 미온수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1분 이내 세안하기입니다. 원장님 세안하실 때 시간 얼마나 걸리세요?
저 대충 하긴 하는데 그래도 1분은 넘게 걸리는 것 같은데.
<laughs> 1분 이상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거 닦아내는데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거품 닦아내야 되잖아요, 물로.
네.
근데 잘 안 닦여요.
네네. 잘 안 닦여요.
네.
그러면은 원장님이 원하시는 거는 말끔히 닦여서 피부가 뽀독뽀독해지는 그때인가요?
네.
그렇죠. 저도 예전에 그렇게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은 고객님들이 세안을 하시고 나서 피부가 뽀독뽀독해지시길 바라시거든요. 하지만 그거는 너무 과한 세안 방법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세안을 하는 거는 피부를 뽀독뽀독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피부에 남아있는 노폐물만 제거한다라는 느낌으로 1분 이내로 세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과도하게 세안을 하셨을 때는 각질층뿐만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천연 보습제, 인지질 이런 것들이 탈락이 돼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질 뿐만 아니라 클렌징 안에 들어있던 좋지 않은 성분들이 피부 안으로 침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안은 1분 이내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번째, 세안제는 저자극, 약산성 제품이 좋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일본 여행 가셔서, 저희도 일본 여행 가서 사왔던 적이 있는데요.
하늘색.
파란색, 네, 맞아요. 가격이 크게 비싸지 않고 세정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한국 분들이 사랑하는 세정제인데요. 물론 피부가 탄탄하고 건강하신 분들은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 제품 같은 경우는 강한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피부에 과도한 자극을 일으켜 피부를 민감하게 만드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바로 수건입니다. 물기가 바짝 마르지 않고 축축한 욕실에 오랫동안 비치되어 있는 수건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습니다.
왠지 느낌 와요.
느낌이 오지요.
네.
뽀송뽀송한 수건을 사용하시는데 이 수건을 물기를 닦기 위해서 벅벅 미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안 되겠죠.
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수건은 피부에 있는 물기를 톡톡 톡톡 닦아내는 정도로 아주 가볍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여섯 번째, 바로 이중 세안입니다. 1차적인 세안은 물이나 그 폼클렌징을 사용하지, 거품을 내지 않고 메이크업을 닦아낸 후에 2차적으로는 물과 폼클렌징을 사용해서 거품을 내서 얼굴을 닦아내는 두 가지의 세안을 이야기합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이때 어떤 클렌징 크림이랄지 로션이랄지 어떤 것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클렌징 제품은 어떤 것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